모두 발사!
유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빠바바.
야, 수정아, 아까 우리 급식 만난 거 알아?
아니?
아, 급식 개귀여웠는데. 그렇지 않냐, 준영아?
음.
왜 또 기분 다운됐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뭐 할지 고, 심각하게 고민 중이야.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
안 하지, 뭘 해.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
잠깐만, 정크랫이야?
기다리기 지치고
잠깐만. 공주버스 태워줄게.
제가 왔어요.
내 안의 영혼이 꿈틀대.
그렇다면,
뭔 소리여? 아, 나 이거, 아, 나 이거 설정 다 바, 설정 다 바꿔야 되네.
나 윈스.
아,
아, 나 라인?
안 하면 바꾸면 되지 않아?
안 하만 해?
야, 라인 안 해도 돼.
왜?
그냥 윈스턴이나 디바 해도 돼. 일단 팀보 가자. 혼자 쓸쓸해 보인다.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드톡이시다.
용은 징표. 내 안의
그 싫어?
이제 바로 죽겠는데?
파라, 피아나, 컷!
말끔히
오른쪽 윈스 메리.
보이지 않.
윈스턴 뛰었다.
피아나. 나이스. 트레이스 컷.
어, 위도우 나왔다. 위도우 조심.
이거 어딘데?
내려갔어.
용의 눈으로 봐라.
피아나.
위도우 컷.
내 화살은 표적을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징표를 남겼다.
야, 저거 잡자, 윈스턴.
이, 삼 층 가.
식은 죽 먹.
삼 층이야. 나 힐 가능?
나 왔는데,
뭔 소리야, 이거.
뭐야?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위도우. 정면에.
뒤에, 뒤에, 나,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안 보여, 오빠.
나.
오빠 안 보여요.
피가 없다.
보이지 않.
응, 뭐야. 왜 너 여기 있어?
어, 가다가 죽었어.
넌 아무것도 아니다.
어휴.
나쁜
음, 공 있는디.
공 있다고?
뒤 막아야겠다.
아, 와, 다시 와, 빨리 와.
용의 눈으로 봐.
뒤로 오세요.
적이 절 공격해요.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윈스턴 뛴다, 이제.
어?
어?
징표를 남겼다.
개피.
봐봐.
진짜 위도우.
약해. 식은 죽 먹지.
공격력을
내 힘이 더 강해진다.
안 돼.
헐.
룰루야, 너 앞, 너무 앞으로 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겐지 컷.
룰루라. 윈스턴 들어왔다.
윈스턴 피하나.
윈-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와, 더 나이스.
용의 눈으로 봐.
나이스 더.
메르시.
위도우 어디인지 알겠다. 아, 피아나. 위도우 반피.
아, 이거, 아, 이거 와조스키, 와조스키한테 가, 가렸어.
위도우 반피야. 위도우 반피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땄어, 땄어. 자리야 궁이랑 연계할 테니까 좀 이따 자리야님 같이 연계 좀.
내 실수를 만회하겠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야, 이거 파라 왼쪽 와서 궁 쓸겠다.
오빠, 우리 자리야, 지,
자리야 help.
어. 야, 재웠어, 재웠어.
야,
어디 있어?
겐지야 살려줘.
아, 젠장.
괜찮아, 괜찮아.
왼쪽, 왼쪽, 왼쪽.
발할라를 향하여.
아이고.
영웅님, 일어나세요.
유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오시켄.
겐지 컷.
와, 씨.
아, 자리야 궁을 못 봤어. 나 겐지한테 물려가지고.
야, 잠깐, 너 거기 있어봐. 아이고, 어, 뭐야.
항복은 없다.
어, 헐.
메르시 컷.
아, 메이.
뭐야, 뭐야.
아, 피아나. 파라 피아나. 야, 빨리 가. 들어가. 준영아 들어가. 그리고.
아이고. 와, 피 십이었는데 공승.
쟤 힐 밴이야.
아, 한조 하려고 그랬는데 굳이 겐지 하게 만드네.
야, 진짜 나, 나 타고 올라와봐.
어, 안 돼.
또 있어.
야, 이러면 나 혼자 뒤지잖아.
응? 윈스턴 동,
어, 걸렸어.
야, 오른쪽에 치명상 있잖아.
루시우.
야, 물어, 물어. 루시우 힐 밴인데, 물지.
아이고.
야, 야, 메르시 개피.
아, 죽는다.
남은 시간 육십 초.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원이 따른다. 용의 눈으로 봐라.
진짜 공각 잡고 있어.
나이스.
으.
우리 지금 수비, 수비 많이? 여기 공격적이야.
보이지 않지. 내가 머지않은
한, 한 명만 자르고 와. 아,
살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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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살려도 돼.
놀러? 놀러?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루시우 컷. 죽지마 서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다 거의 죽을 뻔.
살려 이제. 두 명이면.
발할라를 향하여.
아, 미친.
징표를 남. 유유, 와가 테큐쿠라.
메이, 메이, 메이. 메이 먼저, 메이 먼저. 메이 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리퍼가 버티고 있어. 가자.
못 들어가, 지금. 메이 때문에 다 막혔어.
오케이. 추가 시간이니까 괜찮아.
음. 뭐지?
공격력 증가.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해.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어, 뒤에 뭐 왔, 있다.
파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진짜 파라 개피.
야, 위도우 컷.
아, 잔다. 야, 뭐야.
아니, 수정이래. 살려.
진짜 가는 중.
하늘에서
가는 중, 가는 중.
발할라를 향하여.
나이스.
목표 어디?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아!
야, 개피, 개피, 개피.
아,
짤. 야, 이거 궁 왜 썼어, 쟤.
용의 징표를 남.
야, 루시우 잡아.
야, 가자, 가자, 가자.
루시오 오른쪽 위.
유요.
싸. 쟤 메이 트롤인데?
어떡해요.
아, 얼었어.
이 층에 피아나. 쏠져.
징표를 남겨.
안 돼.
먹었다. 뒤에 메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거점 안에 있어.
디바 간다, 디바 간다. 아나랑 파라 온다.
나이스.
와우.
점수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우, 아파.
빨리 와야 돼.
응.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어머.
나 그럼 거점? 탑 왼쪽, 거점 왼쪽 방 심해 포탑.
거기 이 층 먹고 있어, 이 층 먹고 있어.
야, 짜와. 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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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파라, 개피. 파라 짤.
야, 토르비욘 포탑 뭐야, 이거.
아니, 루시오 왜 안 죽는 거야? 이 안에 심해 있고, 저 안에 순간이동기 있나? 없네.
한잔하구만.
삼 대
개한잔하고.